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이백팔십팔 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coughs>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 절입니다. 온전히 주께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칠십 명의 사람들이 돌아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님께 귀신들이 항복한 이야기를 보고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귀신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으로 기뻐하라. 그리고 난 이후에 오늘 하신 말씀입니다. 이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이것을 어떤 사람에게는 숨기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드러내셨다 하는데, 여기서 나오는 이것이 뭘까요? 여기 나오는 이것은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과 말씀을 통해 보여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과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보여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주님을 영접한 순간부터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고 그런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것을 어떤 사람은 보았고 어떤 사람은 보지 못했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앞절에 나오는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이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 앞에 귀신들도 떠나가고 그들의 삶이 완전히 회복되어지는 그것을 어떤 사람들은 보고 어떤 사람들은 보지 못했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죠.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어떤 사람들에게는 알게 하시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숨기셨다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세상에는 누가 더 많이 압니까? 지혜로운 사람과 지식 있는 사람이 더 많이 알게 됩니다. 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는 눈도 있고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다른 거죠. 누구에게 숨겨졌다고 말씀합니까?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겨졌다 말씀합니다. 여기 나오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들은 다름 아니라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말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고 누구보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그들에게는 숨겨졌다는 겁니다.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입니까? 누구보다도 많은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 가장 지혜롭다고 여기는 그들에게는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숨겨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누구에게 열려진 겁니까? 어린아이들에게, 어린아이들에게는 이 모든 것들이 드러났다, 나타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린아이는 누굽니까? 어린, 정말 어린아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 좀 부족하고 지혜가 없고 지식이 없지만 그러나 그 마음이 아주 순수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일 만큼 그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사람들, 그들에게 나타내셨다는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허락되는 겁니다. 그들을 향해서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이요, 어린아이와 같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을 향해서는 지혜로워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분명히 지혜로워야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아야 되는 거예요. 숨김없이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내고, 그리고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를 의지하고 부모에게 기대는 것처럼 아무 의심 없이, 아무런 그런 불신 없이 오직 부모를 믿고 의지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그 사람의 것이다 라는 말씀인 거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혹시 우리가 많은 지혜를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높아져 있다면 그 모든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요, 제자들을 돌아보시면서 조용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걸 보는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걸 보는 사람 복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이전에도 하나님 나라를 보기 원하는 사람들은 많았거든요.
오늘 예수님께서 특별히 말씀하고 있는 선지자와 임금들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선지자들과 임금들을 말하는 겁니다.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들과 임금들, 다윗 왕, 솔로몬 왕, 히스기야, 요시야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신의 때에 메시아가 나타나기를 열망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메시아를 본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하는 메시아가 오신다는 소식을 듣지도 못했습니다. 얼마나 고귀한 신분을 가진 사람들입니까? 선지자로 부름받았고 왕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인데 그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바가 없고 본 바가 없다. 그런데 지극하게 평범한 너희들에게 드디어 누가 나타난 겁니까? 메시아인 예수님께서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복이 있다는 말씀인 거예요. 그렇게 갈망하는 고귀한 신분의 사람들도 보지 못했는데 이제 너희들은 보는구나 라는 말씀인 겁니다. 그걸 볼 수 있으니 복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눈이 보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눈이 보배다. 이 말은 눈썰미가 있고 분별력이 좋다는 뜻입니다. 좋은 식견과 안목을 가지고 있다는 말을 우리가 이렇게 사용합니다. 눈이 보배다라고요. 그 사람들은 눈이 보배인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싶어 합니다. 통찰력이 있는 사람들을 가까이 있고 싶어 하죠. 특별히 경제적으로 통찰력을 가진 사람들 가까이 하고 싶어 합니다. 왜일까요? 나에게 분명히 이득이 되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워렌 버핏 같은 사람하고 식사 함께 하는데 이백억 원의 돈을 아낌없이 쓰는 이유가 뭡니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통찰력을 빌리기 위해서인 거죠. 그 사람의 눈을 빌리기 위해서인 겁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눈을 가진 것, 그 눈을 좀 빌려보려고 이백억 원 넘는 돈을 투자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까? 볼 수 없는 걸 볼 수 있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요. 들을 수 없는 걸 듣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남들이 알지 못하는 예수님을 듣고 보았기 때문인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예수님 잘 몰라요. 어떤 분인지 잘 모르죠. 그저 오래전에 이 땅에 있었던 지혜로운 한 사람 정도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그것을 뛰어넘죠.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 우리가 보았으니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은 사람입니까? 이렇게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알았으니 여러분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 예수님에 대한 말씀 우리가 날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니 이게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그 예수님 만난 것 자체가 축복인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고 듣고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여기 앉아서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듣습니다. 예수님을 봅니다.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걸 보는 눈과 귀를 가지고 있으니 그게 축복인 거죠. 우리가 더욱더 우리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더욱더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아침에 함께 우리가 기도해야 될 하나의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는 눈을 가지게 하시고 듣지 못하는 귀를 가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르쳐주신 그 말씀 그대로 우리가 귀한 눈과 귀한 귀를 가지고 듣고 보고 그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는 그러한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를 부르시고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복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았고 주님을 보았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귀로 듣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살게 하신 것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이 안에 얼마나 놀라운 비밀이 담겨져 있는지, 얼마나 귀한 생명이 이 책 안에 담겨져 있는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놀라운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다는 걸 잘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로 그것을 보게 하셨고 알게 하셨고 듣게 하시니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가 진정 복된 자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눈과 귀를 여셔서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기 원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눈을 닫고 우리의 귀를 닫고 우리 귀를 막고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고 듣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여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이 다 보지 못하는 놀랍고 신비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우리의 눈으로 보고 우리의 귀로 듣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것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걸 보고 들을 때 하나님, 그것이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이고 하늘나라의 복음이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오늘도 눈과 귀를 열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교회를 주님께서 오늘도 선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들려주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그 밖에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버리게 도와주시고 오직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교회의 참된 모습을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오늘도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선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어려운 이들을 구제하는 일에 앞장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나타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시작되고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곳에 오는 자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을 우리가 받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나라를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모든 정치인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무엇보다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통찰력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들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의 눈과 귀를 열게 하여 주옵시고 정의를 향하여 공의를 향하여 그들의 눈과 귀가 열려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정치인들을 하나님께서 깨워주시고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바른 길로 의의 길로 오늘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모든 어려움과 이 모든 어두움의 터널이 속히 지나가고 우리나라의 하나님 다시 평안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평화가 찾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 모든 어려움들을 속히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하나님 때때로 어둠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어둠이 찾아올 때 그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하나님 우리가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에게 찾아온 모든 어두움과 그리고 악과의 이 전쟁을 잘 우리가 승리로 이끌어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우들을 고쳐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에서 우리 교우들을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특별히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또 아버지 결혼을 위해서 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귀한 만남을 잘 이루어가게 도와주옵시고 그 만남을 갖고 갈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옵시고 아름다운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결실들을 맺어가는 복된 우리의 청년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의 청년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